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제주에 와 있고요.
안녕하세요.
길섶교회 분들이 제주에서 번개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낮에 산군부리 가고 여러 가지 모임을 하다가 그냥 커피하면서 간단하게 촬영하는데 1분 만에 끝날 수도 있고 이렇게 편하게 얘기를 좀 할 수도 있고 그냥 상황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특히 선영님은 처음이신 것 같아요. 유튜브 채널이요.
그렇죠. 처음이죠.
그래서 간단히 소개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 마이크를 이렇게 돌리셔가지고.
네, 길썹기에 오기 시작한 지가 얼마 됐죠? 한 1년 다 돼가는 것 같아요.
1년 안 넘었을까요?
넘었나요, 벌써? 아무튼 목사님이랑 우리 만성님은 지금 한 세 번째?
넘었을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오는 거죠. 지난번에 왔을 때도 한번 뵀었고, 그리고 은지님은 처음 봐요.
오프라인으로요. 네. 오프라인으로 지금 처음 뵙고.
오프라인으로 처음 봐요. 근데 옛날부터 알았던 사람 같아요. 아무튼 반갑고요.
그쵸.
반갑습니다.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저는 여기 있는 일청님이랑 같이 살고 있는 사람이고요. 거주하는 곳은 이제 프랑스의 스위스와의 접경지대에 있는 그 잭스라는 산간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 스위스, 프랑스 이렇게 계시면서 따로따로는 뵙는데 이제 같이 뵙는 건 그게 처음이고.
그쵸. 예.
네.
아무튼 너무 반갑고요. 되게 이 제주라는 곳에 와서 이렇게 여러 번 뵈니까 느낌이 새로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울 그 홍대 그 이제 교회 건물 그 안에서 볼 때하고는 또 뭔가 더 친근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좋네요.
혹시 은지님은 처음 뵙잖아요. 일청님은 일청님도 처음.
네, 다 처음.
우리 다 처음이죠.
혹시 소감 같은 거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오랜만에 만났을 때?
아, 근데 진짜 계속 만났던 것처럼 저도 너무 익숙하고 편하고.
그러니까 모임으로는 은지님을 제일 자주 봤던 것 같아요.
네. 아, 그쵸, 그쵸. 동환 목사님 다음으로.
맞아요.
네.
동아 목사님이랑 만성님 다음으로 은지님을 자주 본 거 아니었나? 근데
아니, 그리고 제가 온라인으로 계속 IVF 모임을 하다가 그때는 이제 온라인에서 봤을 때랑 실제로 봤을 때랑 좀 갭이 있을 때가 있었거든요.
요거 잡아서.
그래서 좀 아담한 줄 알았는데 크고 <laughs> 큰 줄 알았는데 작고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두 분은 너무 상상했던 그대로 <laughs> 되게 신기했어요.
우리 똑같아요?
저도 온라인으로 뵙던 분들을 제가 개인적으로 만나기도 하고 하는데 대화가 많이 쌓이면은 조금 편한 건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오프라인으로 만나도 사실 속 얘기를 별로 안 하면은 계속 낯선 관계들도 좀 있잖아요. 근데 온라인이냐 오프라인이냐가 중요하기보다는 조금 솔직하게 평소에 어떻게 대화를 했느냐에 따라서 만났을 때 편안함이나 이런 게 좀 차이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청님은 혹시
아니, 온라인하고 오프라인하고 어떤 게 더 속 얘기를 하기가 쉬워요?
따로 그렇지 않을까요?
사람에 따라 다르지 않아요? 사람에 따라서 저 같은 경우는 온라인 오프라인보다도 다른 분들 어떠세요?
저는 둘 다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왜냐면 그냥 그 상대방이 얼마나 내 얘기를 들어줄지 마음이 열려있는지 그거가 보이잖아요. 어쨌든 표정을 보면. 그러니까 상대방의 태도에 따라서 그냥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자기 공개하고 이런 거는 좀 이렇게 잘하는 편이어가지고.
먹으면서 하는 거하고 안 먹으면서 하는 거하고 어떻게 <laughs> 더 속마음을 잘 털어놓게 되나요?
저는 당연히 먹으면서죠.
음,
먹으면서 하는 게 좋고, 그리고 저도 오프라인을 좋아해서 온라인보다는 오프라인.
저랑 만석님은 이제 오래 만났지만 기존 교회에서도 오프라인 친구 많았죠. 같이 먹으면서 친했던 친구 많았잖아요. 근데 지금 안 만나는 친구 많죠. 오프라인 친구였지만
교회를 떠나왔잖아요.
그래서 교회를 떠나도 친구가 관계는 별개일 수 있잖아요. 저는 거꾸로 그래요. 저도 완전 오프라인 파였는데, 그리고 무조건 식사를 해야 되고 무조건 만나서 같이 먹어야 친해진다고 생각, 그것도 어느 정도 맞는 말이긴 한데 그게 전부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수백 명을 만나면서 <laughs> 사역을, 예, 수백 명을
<laughs> 너무 많이 만나.
너무 많이 <laughs>
정말 많은 시간을 써봤거든요. 교회 청년 사역에 진심으로. 근데 그게 꼭 좋은 장점이긴 한데 그게 전부는 아니다라는 걸 느껴요.
사람한테 데이셨죠.
되는 게 아니라 나쁜 의도가 없어요. 그냥 아주 쉽게 그냥 그때 즐거운 관계로 끝난 게 너무 많고, 본인도 마찬가지잖아요. 그건 제가 그냥 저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제가 다른 분들을 볼 때 사실 똑같아요. 제가 느끼는 거.
만성님은 뭘 먹으면서 얘기한 사람들이랑 더 편하게 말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제 취미생활인 카페,
커피.
네. 카페에서 대화하면은 좀 더 많은 이야기 나눌 수 있고, 그리고 뭐 음식점과 다르게 약간 시간도 널널하게 쓸 수 있잖아요.
밥 먹으면서 얘기하는 게 더, 그러면 더 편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온라인으로 편하게 얘기하기는 좀 힘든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온라인은 주로 회의를 많이 해서 되게 공식적인 얘기 많이 하는 것 같고 사적인 얘기를 온라인으로 하는 건 별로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어떤 거?
그냥 케바케인 것 같은데, 근데 뭐라고 하지? 얼마 안 만났는데도 그냥 편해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여러 번 몇 해를 지나면서 주기적으로 오프라인을 만났어도 속 얘기 안 하는 사람도 있고, 그거는 정말 사람마다 틀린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모임 분들이 제가 볼 때 더 참여도 많이 하시고 그래서 좀 그런 공동체성도 같이 고민하는 분들 같고, 근데 이제 제가 같은 게 유튜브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온라인으로 정보만 이제 필요하신 분들도 있고 그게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공부도 필요하고 관계는 살짝 하고 싶은 분도 있고 조금 진지하게 서로 알아가고 싶은 분도 있고, 그게 인원은 작아도 층이 좀 다 다양해서 서로 원하는 정도가 다 다르구나라는 약간 이해 속에서 이왕이면 그래도 라포가 많이 형성된 게 좀 좋지 않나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런 거 편하게 속 얘기를 다음 모임 또 하려면 관계가 이제 조금 있을 때 좀 그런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는 못 만나더라도 어쨌든 오실 때 한 번씩 만나는 게 그런 면에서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고.
길섶교회가 언젠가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이제 교회라는 것이 지금 21세기의 교회가 어떤 의미를 가질까라고 했을 때, 함께 이제 성경을 같이 알아나가는 그런 공동체이기도 한 반면에 기독교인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갈까, 어떻게 사람과의 관계를 맺으며 사회를 이루며 살아갈까를 좀 고민하는 공간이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반 사회 조직과는 어떻게 달라야 하나, 일반 어떤 관계들하고는 또 어떻게 달라야 하나, 이런 거를 우리가 공부하는 성경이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고민하면서 실천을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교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차근차근히 잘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공동체였으면 좋겠어요. 이 길섭교회가. 단지 모여서 으쌰으쌰 잘 노는 것도 중요하고, 또 동시에 굉장히 중요하게 교인으로서의 하나님을 알아나가는 것도 열심히 하면서 그에 맞는 실천을 같이 해갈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면 참 이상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일청님, 선현님이 그래도 교회 경험이 많으셔서 약간 좀 이렇게 그런 것들이 좀,
그렇게.
저는 별로 경험이 없어요.
아, 그런가요? 근데 다양한 교회를 돌아다녀 보신,
예, 그런 면에서는 경험이 많다고 봐야죠.
네. 아, 공동체로 이렇게 그런 느낌의 경험은 조금 적으신 거예요? 그런.
근데 공동체라는 개념 자체가 굉장히 다양하게 해석될 수 있기 때문에 뭐 어떤 때는 교회가 정서적인 공동체일 수도 있고 어떤 때는 신앙의 공동체일 수도 있고 어떤 때는 정말 그 인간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모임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교회가 제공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종류의 공동체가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다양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아마 교회를 찾아오는 사람들의 요구가 굉장히 다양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면에서 교회가 줄 수 있는 것 역시 굉장히 다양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것들을 다 충족시켜주고 또 충족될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이 서로 돕는다면 그런 게 바람직한 공동체가 되는 게 아닐까. 그러니까 어떤 교회가 뭐 이 교회가 어떤 공동체다 이렇게 한 가지로 정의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단지 필요에 맞게 필요에 부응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려고 하려는 노력, 그런 것들이 있는 교회라면 괜찮지 않을까?
맞습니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지금 사실 만족하는데요. 그냥 <laughs> 만족하는데 그냥 뭐지 이제 온 사람마다 요즘에도 조금 새로 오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니즈나 고민이 워낙 달라서 같이 대화를 들어가면서 최대한 맞춰줄 수 있는 것들을 같이 고민해보는 정도 선에서 너무 무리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뭐든 열심히 하는 건 좋긴 하지만 예, 너무 무리했을 때 지속성이 담보되지 않을 때는 그거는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너무 또 편하게만 하면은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 교회도 어쩔 때는 피곤할 때 있잖아요. 뭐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도 있고 그런 게 있는데 근데 그러니까 편한 것만 하려고 하면 내 스스로도 약간 발전이 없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게 넘어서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것만 딱 해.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만 딱 만나. 그러니까 좀 내가 하기 싫은 것도 좀 끌어내서 귀찮아도 내 몸을 끌고 나가서 이제 움직이고 그러면서 또 만들어 나가는 관계도 있을 수 있을 텐데 그 예. 이제 저도 이제 그게 좀 부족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편한 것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발전이 되게 더딘 사람인데 제가 좀 더 용기가 많이 있었으면 더 많은 사람들이랑 부딪히면서 좀 더 내가 좀 더 나은 기독교인이 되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러니까 너무 사람을 가리고 안전한 테두리 안에서만 살려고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개인적으로는 별로 발전이 없다. 그리고 어떤 그러니까 좀 더 참을성도 많고 인내심 <laughs> 좀 더 인내심이 있고 그리고 좀 넓은 기독교인이 이 정도 나이에는 돼 있어야 되는데 너무나 사람들을 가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 그런 부분들이 좀 부족하지 않나? 그래서 뭐 앞으로는 여기 와서 이렇게 떠들고 앉아 있는 것도 이제 나에겐 용기인 거예요. 여러 번 만나는 것도. 그러니까 너무 다른 사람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라고 하지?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성격상 좀 피곤한 일이에요. 다른 사람들한테 처음 말을 거는 것도 피곤하고 그러다 보니 이제 발전이 많이 없었고 느리고 그래서 뭔가 어떤 종교적인 고민의 그 진전도 되게 느렸던 것 같아요. 그거는 그 목사님 뭐 지난번에 몸에 대해서 얘기했던 거하고도 좀 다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기독교인으로서 살아가는 게 그냥 내 성경을 읽고 교회를 나가고 가끔 신학적인 고민을 한다고 해서 내가 기독교인인가? 그거는 아닐 수 있다. 그러니까 내 몸 자체도 어떤 특정한 장소에 있다거나 아니면은 그것을 위해서 내 몸이 움직여가면서 힘들 땐 힘들어하면서 이제 발전을 해나가야 되는데 좀 머릿속에만 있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좀 피곤하고 조금은 힘들어도 너무 무리할 필요는 없지만 약간 힘들 필요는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스스로는 해요.
긍정적인 조금 푸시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건 필요한 것 같아요. 그게 교회의 존재 이유인 것 같기도 하고 혼자 조금 게으를 수밖에 없다 보니까 약간 긍정적인 의미에서 약간 좋은 긴장감을 서로가 네, 좋은 긴장감을 서로 가질 수 있게 하는 약간 하나 궁금한 거는 다른 분들 다 그렇습니다.
그죠. 이제 괴롭히자는 의미는 아니고. <laughs>
만성님은 아니 예외겠지만 유튜브로 그냥 보는 거랑 그냥 뭐 영상이든 뭐 또 제 설교든 다른 분 거든 그냥 이렇게 모임으로 와서 대화에 참여하고 이렇게 뭔가 모임을 이끌어 가본다거나 구성한다거나 했을 때 체감적으로 차이가 어떤 면에서 나는지 그건 조금 궁금하긴 해요. 그냥 영상으로 기독교 컨텐츠를 그냥 보는 시간과 그리고 이제 이런 모임을 와서 참여하거나 진행하거나 뭔가를 만들어 가보는 거였을 때 이제 어떤 부분에서 조금 차이점이 있다고 느껴지는 점이 있으신지?
차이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그냥 보는 거에서 참여하는 데까지 큰 허들이 있거든요.
네.
일단 그 허들을 넘어야 되고, 근데 이제 온라인으로만 보다가 이제 오프라인으로 와서 이렇게 보는 건 또 하나의 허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아무렇지 않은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저는 이제 아이다 보니까 허들이 있어요. 그 허들이. <laughs> 그 허들을 넘어서 여기까지 온 거는 일단은 이제 그만큼 의무부여를 많이 하는 것이기도 하고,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목사님과 길섶교회가 만들어 나가고자 하는 공동체가 그러니까 뭐 우리를 포함해서 잘 됐으면 좋겠다는 이제 바람도 있고 그런 거죠.
어, 차이점. 그러니까 확실히 그 설교 영상만 볼 때보다 훨씬 깊이가 있는 것 같아요. 나눔 모임 자체가. 길섶교회 나눔 모임이. 그래서 그러니까 그 설교 때 이해가 안 됐던 것도 어쨌든 나눔 모임에서 부연 설명도 들을 수도 있고 각자의 생각을 들어볼 수도 있고 어떤 생각 하나를 좀 더 확고하게 가져갈 수도 있고 내 생각이 틀렸다는 걸 좀 이렇게 내려놓을 수도 있고 그 과정 자체가 그 나눔 모임에서 좀 이루어진다고 생각해서 예, 그런 차이가 있죠. <laughs> 아까 질문이 뭐였죠? 모임을 진행하는
네, 뭐 참여도 해보고 진행도 좀 해보셨잖아요.
네.
그랬을 때 그냥 차이점?
책임감이 생기나?
네, 책임감 때문에 나갔어요, 솔직히. <laughs> 그러니까 금요일 저녁이 되게, 되게 소중한 시간인데, 그러니까 <laughs> 책임감도 책임감인데 저는 이제 길석교회에 좀 더 소속감을 느끼고 싶었고, 그러니까 좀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좀 더 알고 싶었던 게 좀 커서 그런 콘텐츠로 좀 준비를 하고 진행했던 것 같아요. 저한테 그게 되게 중요해서 그 공동체 안에 들어가는 데까지가 그러니까 그런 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되게 피상적인 얘기만 계속 하고 있는 그 상태가 저한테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네.
그러니까 은지님 어쨌든 그 프로그램을 같이 진행하면서 어떤 소속감도 많이 생기고 그 얘기도 많이 하면서 어느 정도, 그러니까 물론 책임감으로 오기도 했겠지만
네네네. 네. 네네. 음. <laughs> 맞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어떤 사람인지 사람들한테 또 알리고 또 어떤 사람들인지 알게 돼서 이제 이 공동체가 좀 안전하다고 좀 더 느끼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안전하다고 느끼니까.
더 내 얘기를 솔직하게 할 수 있겠다. 주일 모임에서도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 약간 편안함을 느낀다는 거.
음,
그러니까 자꾸 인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가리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생각나는 대로 얘기할 수 있다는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건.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저는 지각대장이라 뭐 모임을 이끈 적은 없었던 것 같고, 오프라인에서 만나는 게 온라인에서 만나는 것보다 뭔가 시간을 더 같이 한다는, 공유한다는 느낌을 더 받아서 그런 느낌을 좋아하고, 온라인으로 하면은 왠지 모르게 거리감이 살짝 있는 느낌이 있어요. 같이 얼굴을 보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거리감이 있는 듯한, 미세하게 달라서 그런 점 때문에 오프라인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완성님은 오프라인을 나오셔서 원래 하시니까.
저는 그러니까 온라인, 오프라인 아니면 대면, 비대면 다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차이점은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완성님 얘기했던 것처럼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온라인은 2차원이잖아요, 기본적으로. 오프라인은 3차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좌우도 다 볼 수 있고 <laughs> 그런 면에서 좋긴 하지만 또 온라인 할 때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집중해서 무슨 얘기를 하는지 그런 걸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오프라인 할 때보다는 훨씬 더 집중력 있게 남의 얘기를 듣는 것 같고, 대면일 때는 상대방의 몸짓이나 아니면 눈빛이나 이런 거에도 다 신경을 써서 전면적으로 받아들이려고 하는 반면에 비대면일 때는 한눈 팔 수도 있고, 대신 또 대면일 때는 내가 굉장히 불편해도 참아야 되는 그런 게 있지만 비대면일 때는 내가 불편하면 좀 뭐 몸을 움직인다던가 이런 게 가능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앞으로의 세상은 대면, 비대면, 온라인, 오프라인을 얼마만큼 사람들의 필요에 맞게 잘 배합할 것인가의 문제일 것 같은데, 그렇게 본다면 교회도 결국 그래야 되지 않나? 예배도 그렇게 돼야 되지 않나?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얼마만큼 잘 배합하는 지혜와 기술을 가질 것인가? 그런 것들이 과제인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길섶교회가 하고 있는 실험은 되게 흥미로운 실험일 것 같고, 그런 실험을 통해서 많은 교훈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저희의 장점으로 끌고 나가야 될 것은 사실 대화 모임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했을 때 어쩔 수 없이 예배라든지 이런 레크레이션 같은 것들, 또 논다, 만성님은 거의 끝나고 노는 걸 주로 저랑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네, 온라인 모임 안에서 어쩔 수 없이 안 되죠, 사실.
그런 거 담당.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언어로 대화를 하는 건데, 근데 문제는 사실 제일 열심히 참석하셨어요. 또 은진도 열심히 참석하시고, 오히려 서울에서 오프라인 올 수 있는데 더 안 오는 분도 솔직히 엄청 많거든요. 제가 이걸 몇 년 동안 보면서 느낀 건 대화가 필요하고 대화를 통해서 자기 어떤 신앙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니즈가 있는지가 앞서 중요한 것 같고, 근데 문제는 요게 대화가 가능한 모임이 별로 없다는 게 제가 볼 때는 저기 일단 한국 안에서의 교회에서의 큰 문제 같아요. 그러니까 예배를 정말 거룩하게 드릴 수 있는 공간도 많고 다양한 옵션도 많아서 저도 온라인으로 하는 분들한테도 때로는 그런 캐톨릭 성당이든 어디든 가서 실제 몸으로 예배를 드리는 거 좋을 것 같다고 이렇게 권면을 하거든요. 그런 몸으로 가서 해야 느낄 수 있는 게 좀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막 대화할 수 있는 공간은 너무 없어서 우리는 일단 요거를 중심으로 두면서 개개인에 따라서 또 다른 보충해야 할 것들을 자기 상황에서 이렇게 좀 스스로 메꿔 나갈 수 있게 좀 방향성을 잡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저도 공감해요. 왜냐하면 저는 어쨌든 여러분들이랑 많이 다르잖아요. 나이대도 일단 굉장히 많이 다르고 경험도 굉장히 틀리고 그래서 사실은 저는 지금 이제 현재 있는 그 교회가 오래 다니기도 했었고 저한테는 맞아요. 굉장히 비슷한 나이 또래도 많고 그리고 비슷한 경험을 가진 사람도 많고 그래서 대화도 잘 통하고 그런데 내가 굳이 왜 <laughs> 생각을 해보면 뭐가 이렇게 그러니까 아쉬웠을까? 근데 저한테는 관계도 굉장히 중요했는데 목사님의 설교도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어떤 신앙적인 고민을 지속적으로 그러니까 내가 믿네 안 믿네 이런 문제라기보다를 포함하여 신앙 전반에 대한 그런 어떤 내용을 지속적으로 같이 공부하면서 고민하는 그런 공동체가 저한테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예배당에 가서 교인임을 확인하고 사람들을 만나는 거 외에 어쩌면 저한테는 그게 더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오랫동안 다녔었고 그리고 이제 많은 오래, 그러니까 좋은 관계를 맺어온 사람들이 많이 있는 그 교회를 잠시 <laughs> 떠나서 이제 약간 중심이 이제 옮겨오게 됐는데, 물론 여러분과의 관계도 앞으로도 만들어 나가겠지만, 처음에 이제 이 길섶교회에 참여하게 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시작 동기? 동기는 결국은 콘텐츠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같이 공부를 하고 그리고 같이 고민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러니까 약간 믿음? 그런 게 저한테는 중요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하여튼 이건 별개인데 저는 만성님 오프라인 맨날 오니까 시간 보내잖아요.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을 놀았던 교회 청년들이 많아요. 만성님보다도 훨씬 더 많은 시간을 진짜 주구장창 대학로에 살면서 만났다 했는데 그게 정말 중요한 거라는 건 알겠지만 그거 자체가 교회는 아니라는 거를 되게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이제 노는 거 엄청 중요하긴 한데 그러면 도대체 신앙 공동체에서는 노는 거 중요한데 그 다음으로 중심에 뭐 있어야 될까를 볼 때 일단은 지금 느낌으로는 대화할 수 있는 공간이 일단 신앙의 주제에 관해서 필요하고 그냥 놀고만 싶어하는 분들도 솔직히 많아요. 제가 그냥 교회 사역할 때는. 근데 그런 분들은 그냥 같이 놀지 말자는 게 아니고 그냥 같이 열심히 놀고, 네, 근데 이제 대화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없다 보니까 여기에 어쨌든 제가 할 수 있는 에너지를 좀 쏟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저도 노는 거 좋아하니까. 그래서 다른 그 분도 예, 주일날 안 나와도 그냥 왜냐면 운동하면서 대화를 약간 그런 기독교 얘기를 좀 하게 돼가지고 그걸로 된다면 그렇게 나와도 되고. 혹시 추가로 뭐 있으십니까? 아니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냥 카메라 끄고.
네, 일단 우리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고 off the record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바이.